안녕하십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기존의 방과후 학교 운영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교육 수요자의 만족도를 제고하기 위하여 방과후 학교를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방과후 학교로 재개념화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는 지역연계 선암행복 방과후 학교 온마을 ABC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 연계란 공간의 외연적 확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체험의 다양화를 말합니다. 학교와 지역사회의 긴밀한 협조를 바탕으로 스스로 배우고 탐구하는 어린이, 더 나아가 다양한 지식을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 선암초등학교 연구부장입니다. 지역의 교육자원을 활용한 지역연계 방과후학교 운영을 위하여 본교에서는 온마을 ABC 배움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온마을 ABC 배움 프로그램은 A 배움 프로그램인 마을에 관한 배움 프로그램, B 배움 프로그램인 마을을 통한 배움 프로그램, C 배움 프로그램인 마을을 위한 배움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 배움 프로그램은 마을에 관한 방과후 교육으로 학생들이 살고 있는 지역의 역사, 환경, 특성 등을 파악함으로써 마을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는 방과후 교육을 의미합니다. 교육과정을 분석하여 지역과 관련된 내용을 추출하고 재구성하여 교육함과 동시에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며 마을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게 됩니다. B 배움 프로그램은 마을을 통한 방과후 교육으로 지역의 다양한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필요한 교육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역의 다양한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고 기관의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 경험을 제공하였습니다.
C 배움 프로그램은 마을을 위한 방과후 교육으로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토대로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 방안들을 모색하고 이를 홍보함으로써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역의 복지관과 연계하여 어린이 기자단, 어린이위원회를 운영하였으며 각종 캠페인 활동을 통해 환경, 교통 등 지역 문제의 해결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마을과 상생하는 학교를 목표로 삼아 어려운 이웃에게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고 마을 스포츠클럽 대회가 우리 학교 운동장에서 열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대회에서는 6학년 학생들이 초등부 우승을 했습니다. 우리 학교 인근에는 방과 후에 체험할 곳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신선암공원과 관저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의 근처에 이렇게 신사랑공원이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고요. 여기 와서 여러 가지 풀 냄새도 맡고 여러 가지 체험해서 정말 재밌었어요.
도꼬마리 열매로 파트로 했던 게 가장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또한 방과 후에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학교 주변의 기관들과도 MOU를 체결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온마을 ABC 프로그램을 내실 있게 운영하였습니다. 우와! 하천에서 물고기를 잡아보다니 정말 신이 날 것 같네요. 이외에도 방과 후에 다양한 체험을 했습니다. 학교에 있는 다양한 식물을 관찰하며 식물의 소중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식물들의 생김새가 엄청나게 다양했고 식물들의 생김새가 달라가지고 볼거리가 많았고.
다양한 방과 후 체험을 토대로 마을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마을 어린이 기자단, 어린이위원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으며 우리 학교와 마을의 발전을 위한 캠페인 활동도 빼놓지 않았어요.
현재 하고 있는 어린이위원회는 관저동의 불필요한 점과 필요한 점을 조사해 서구청에 가서 의원님들께 전달하였습니다. 방과 후에 다양한 체험을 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우리 학교에서는 인근 학교 친구들과 함께 뮤지컬, 방송댄스를 신나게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Look at you, 넌 못 감당해 널. You took off hook, 기분은 cold like.
안녕하세요. 저는 토요일 방과 후에 뮤지컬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노래와 음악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뮤지컬을 하면서 노래를 더욱 배우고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무기력하게 지냈던 저는 토요일마다 뮤지컬을 하면서 몸과 마음이 좋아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수업이 끝난 후에 이루어지는 방과후 활동도 빼놓을 수는 없겠죠?
방과 후 때 친구들과 즐거운 체육 활동을 해서 재밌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예전 스토리 투어 재미있는 과정으로 해서 왔는데 아이와 좋은 추억 만들고 여러 번 이렇게 지나던 길이었는데도 오늘 새롭게 이제 국보로 지정된 것도 알았고 최호 선생님에 대해서 많은 걸 알았고 옥중에 돌아가신 안타까운 상황도 알게 되어서 오늘 아이와 정말 좋은 추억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